여러분, 오늘 주식시장 정말 뜨거웠죠? 코스피가 11개월 만에 2800선을 넘어 2860선까지 폭발. 새 정부 출범 후 허니문 랠리가 제대로 터졌습니다. 외국인 수급이 4거래일 연속 미친 듯이 쏟아져 들어오면서 시장을 통째로 끌어올렸어요. 가장 먼저 눈에 띈 건 역시 AI와 반도체. 이재명 정부의 AI 100조 투자 공약에 삼성전자, SK하이닉스가 쌍끌이 상승하며 장중 6만전자, 23만 닉스를 터치하기도 했습니다. 전선주들도 에너지 고속도로 정책에 힘입어 함께 달렸고요. 오늘의 주인공은 또 있습니다. 바로 카카오그룹주, AI 소프트웨어, 전자결제, 그리고 지주사 모멘텀까지 싹 다 받아가면서 카카오페이는 상한가 찍고 날아갔습니다. 김 대표님이 미래에서 온 사나이라는 말이 괜히 나오는 게 아닙니다. 또 하나의 핫테마는 지역화폐. 2차 추경 논의에서 전 국민 지역화폐 지급 가능성이 언급되면서 코나아이, 헥토파이낸셜, 쿠콘 등 관련주들이 연일 급등세를 이어갔습니다. 심지어 갤럭시아머니트리도 상한가에 붙었죠. 물론 2차전지처럼 일부 조정받는 섹터도 있었지만 새 정부 정책 기대감과 외국인 수급이 만나 역대급장을 만들고 있습니다. 지금은 정책 수혜주 위주로 과감하게 움직여야 할 때, 김 대표님과 함께 이 상승장을 놓치지 마세요. 김 대표님과 함께라면 다음 수익은 당신 겁니다. 구독하고 알림 설정해서 매일매일 대박 기회 잡으세요.